안녕하세요. 상상시스터즈입니다. 첫 번째 면접 질문입니다. 학생들이 오고 싶어하는 교실을 만들기 위해 교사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무엇이 있을까요? 다들 생각해 보셨나요? 제 답변은 이러합니다. 학생들이 오고 싶어하는 교실을 만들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학생들이 교실 안에서 행복함을 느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교사는 세 명의 주체와 관련지어서 노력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교사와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이를 위한 구체적인 방법으로 첫 번째는 아침 맞이 활동이 있습니다. 이제 아침 맞이 활동이란 학생들이 등교를 할 때 교사가 교실에서 따뜻한 미소와 웃는 얼굴로 맞이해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하이파이브나 묵찌빠 등의 재미있는 아침 활동 또는 감정카드를 활용해서 학생들의 기분을 파악하는 그런 여러 가지 아침 맞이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과 정서적 유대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교사와 학생이 끊임없이 소통할 수 있는 소통 창구를 마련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구체적인 방법으로 일기 댓글, 고민 우체통, 개별 상담 등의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서 교사가 학생과 정서적인 유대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교사와 학생 간의 정서적인 유대관계는요, 학생들에게 자존감과 또 학교 생활에서의 높은 적극적 참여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학생들이 오고 싶어하는 교실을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친구와 행복한 관계를 가질 수 있도록 교사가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한 구체적인 방법으로 첫 번째, 다양한 놀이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있습니다. 짝 활동이나 단체 활동 또는 전체 활동을 활용해서 재미있고 다양한 놀이 환경을 제공하고 또 실내, 실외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체육 활동이나 교과와 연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학생들에게 제공함으로써 학생들끼리 서로 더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교사가 도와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긍정적인 또래 관계 분위기를 형성하는 것이 있습니다. 학급 회의에서 칭찬 샤워를 통해 서로의 장점을 칭찬해 준다던가 또는 또래 상담 활동을 통해 서로의 고민을 털어놓고 의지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준다면 학생들 사이에서 보다 칭찬, 격려를 해주는 분위기가 형성될 것이고 이는 학생들이 오고 싶어하는 행복한 교실을 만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학생들 본인이 교실 속에서 당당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마련해 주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사와 행복할지라도 친구와 행복한 관계일지라도 학생 스스로 교실 속에서 당당하고 행복할 수 없다면 그것은 오고 싶어하는 교실을 만드는데 큰 장애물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학생들에게 소속감과 책임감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생각보다 학급 내에서 자신이 맡은 역할에 대해서 민감하고 또 자신이 어떤 맡은 역할을 수행해 나갔을 때의 성취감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에게 학급회의 때 역할을 부여하거나 일 인 일 매니저 같은 직책을 부여함으로써 학생들에게 소속감과 책임감을 부여해서 내가 교실에서 이러한 역할을 맡고 있다는 것을 당당하게 생각하고 또 이, 이를 통해 자존감을 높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물론 이때 칭찬은 필수이고요. 네, 저는 이 주제에 대해서 행복을 키워드로 다음 세 가지, 세 가지 주체와 연관지어서 생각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어, 하나의 키워드를 정해서 그에 따라 파생되는 생각들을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